<clears throat> 은혜 받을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므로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여기까지 이십오 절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이레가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준비하셨다. 그러니까 준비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미리 앞서서 행하시는 거죠. 우리가 준비라고 하는 거는 그 일을 하기 전에 미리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을 마련하는 것. 그게 이제 그걸 준비한다 이렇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가는 길, 우리는 그 다음을 몰라요. 내일을 알 수 없는 존재. 우리가 어떻게 한 달 뒤를 알고 일 년 뒤를 알겠어요? 우리는 막연하게 아, 내년에도 십 년 뒤에도 아, 똑같은 날이 계속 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무슨 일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준비한다고 해도 완벽하게 준비가 안 돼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완성되는 거예요. 그 일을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으로 인도하시고 완성해 가신다. 이게 오늘 우리의 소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일이 어떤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아신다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최고의 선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구원의 은혜를 이루어가는 뜻으로 만드시기 때문에 준비하시고 예비하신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앞에도 우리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 그 은혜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네. 바울이 예, 예, 지금으로 말하면 이탈리아죠. 이탈리아, 이태리, 이탈리아로 압송되어 가는, 그러니까 지금 이 이탈리아, 그 당시 성경에는 이달리아, 이달리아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는데, 아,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어, 이제 배를 타고 압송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배가 큰 풍랑을 만난 거죠. 그죠? 그 풍랑이 어떤 풍, 이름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불었습니다. 얼마나 심한 광풍인지 그 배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그 사공들이 배의 짐들을 다 바다에 갖다 던져요. 배가 침몰되지 않기 위해서. 사흘째 되는 날에는 배가 움직이는 그런 배의 기구들도 다 바다에 던져요. 이거는 마지막까지 왔다는 거거든요. 이 성경 말씀 아까 읽었던 내용 중에 앞에 있었던 내용인데 이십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십 절. 소리내서 읽어보십니다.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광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그랬어요. 예. 여러 날 동안 이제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졌어요. 절망이죠. 절망입니다.
근데 사람에게는 절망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역경 가운데 희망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포기하고 자포자기하고 절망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사도 바울 곁에 찾아오는 거죠. 그리고 바울에게 말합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포로로 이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앞에 서는 것도 하나님이 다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예비하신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너와 함께 함께하는 이 배에서 항해하는 자들을 다 너에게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 또 이십, 이십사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는데, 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 읽어보세요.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므로. 아멘. 일단은 바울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만져주시고 평안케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이 절망 속에서도 이 몇 날 며칠 되는 절체절명의 상황, 이 광풍 속에서도 희망이 없는 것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에게는 희망이 있어요. 우리 앞에 뭐가 꽉 막혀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그 상황을 하나님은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네. 오늘 그 하나님이 그 뜻을 바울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 말씀을 듣고 확신이 생기죠. 아, 그렇구나. 죽을 줄 알았는데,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여러분? 응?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갑자기 칵 하고 죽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몇 날 며칠 동안 살려고 버둥거리고 짐 다 버리고 나중에는 배가 움직일 수 있는 배의 기구들도 다 버리고, 그래도 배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거의 살았지만 죽은 상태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바울의 모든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리고 그것이 소망으로 확신으로 바뀐 겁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치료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안 된다. 끝났다. 응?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못 사는 거예요. 제정신으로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텨보려고 술을 마셔대고 막 약에 취하고 마약에 취하고 도박에 취하고 쾌락에 취하고, 어찌 보면 그런 사람들의 몸부림이 절망의 상태죠. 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무슨 빛이 있겠습니까? 매일 염려되고 불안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소망으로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바울이 그 마음이 잔잔했던, 그 마음에도 요동쳤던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이 잔잔해지며 믿음으로 확신으로 바뀌고 나니까 사람들 앞에 그 배에 조금 전까지 그런 마음으로 요동치고 고통받고 했던 그 두려움에 빠진 동, 그 같이 항해하는 사람들에게 소리쳐 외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저는 이게 전도라고 생각해요. 예. 우리가 전도할 때 그냥 뭐 아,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그러면은 듣는 사람들이 오히려 거부감을 가져. 어떤 사람들은 아유 나한텐 그런 말 하지 마. 오히려 손사래를 칠 수도 있어. 그런데 여러분, 내가 정말 내가 내가 죽을 것 같았는데 나를 살려주시고, 내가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이것을 소망으로 바꿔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그대로 믿고 그 믿는 믿음을, 그 마음을 전달할 때 여러분 이게 이심전심이에요.
내가 삶에서 만나는 주님, 나를 치료하신 주님, 나를 회복하신 주님을 안심하라 여러분이요. 그들에게 소망으로 전하는 것이 바로 전도고 그것이 복음의 확장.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셨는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더 이상 뚫고 나갈 것 같은 그 다음의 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어둠과 광풍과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다음을 하나님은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분, 여호와 이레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내 마음이 평안하고 소망으로 바뀌고 그 소망을 또 다른 이들에게도 증거하고 전해줄 수 있는 복음의 메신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평안한 하루, 주님의 뜻 가운데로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